이번에 공부할 시는 이정신의 매암이 맵다 울고입니다. 매암이 맵다 울고 쓰르라미 쓰다 우니, 매미가 맵다고 울고 쓰르라미가 쓰다고 우니, 산채를 맵다는가 박주를 쓰다는가, 산나물이 맵다고 하는가 박주가 쓰다고 하는가, 우리는 초야에 묻혀시니 맵고 쓴 줄 몰래라. 우리는 초야에 묻혀 살고 있으니 맵고 쓴 줄을 모르겠노라. 매암이 맵다 울고 쓰르라미 쓰다 우니, 매미가 맵다고 울고 쓰르라미가 쓰다고 우니, 매미와 쓰르라미는 세속에 묻힌 사람들을 비유합니다. 매미가 맵다고 쓰르라미가 쓰다고 하는 것은 발음의 유사성을 이용한 언어 유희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속적 삶에 얽매인 사람들을 풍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법도 사용되었지요. 언어 유희는 말이나 문자를 이용해서 일종의 짝짓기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놀이를 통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때 즐거움을 유발합니다. 이 시에서는 맵다와 쓰다는 미각적 심상을 통해 속세의 비정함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권력이나 부를 위해 서로 헐뜯고 싸우면서 불만을 내뿜는 속세를 표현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의미 없이 드러내는 울음소리를 통해 의미 있는 것으로 인식하고 그것을 통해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산채를 맵다는가 박주를 쓰다는가, 산나물이 맵다고 하는가 박주가 쓰다고 하는가, 박주는 맛없고 질이 떨어지는 술을 뜻합니다. 우리는 초야에 묻혀시니 맵고 쓴 줄 몰래라. 우리는 초야에 묻혀 살고 있으니 맵고 쓴 줄을 모르겠노라. 초야는 자연을 뜻하는 말로 속세, 부귀공명, 관직과 대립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연에 묻혀서 속세나 부귀공명, 관직에는 미련이 없다는 얘기지요. 이 시에서는 언어 유희를 사용해 자연에 묻혀 사는 즐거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